친구들 안녕. 자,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죠? 자, 푸바오가 지금까지 채혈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었어요. 그런데 드디어 푸바오가 훈련을 잘 받고 생애 첫 채혈을 하는 날이 왔어요. 과연 푸바오가 성공을 할지 아니면 예민해 할지 여러분들이 함께 응원해 주시고 영상으로 만나보세요. 자, 지금 시작합니다. 푸바오 화이팅! 푸바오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그렇지. 아이, 이거 잘 앉아요. 잘 앉았어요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아주 잘한다. 푸바오. 아이, 아, 자, 아이, 좋아. 푸바오. 이제 다음 주에는 푸바오도 채혈을 진짜 해야 돼. 꼭 잡아. 꼭 잡아. 아, 아이, 이뻐. 이뻐, 이뻐. 푸바오 참 똑똑해요. 푸바오. 푸바오 못하는 게 뭐야? 아, 이 손은 내밀지 말고, 이 손. 아, 그래. 아, 이뻐. 아, 좋아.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, 푸바오. 잘했어, 잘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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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요. 잘했어요. 그만. 자, 오늘은 우리 푸바오에게 채혈 훈련, 집중 훈련을 하는 시간이에요. 왜냐면 이제 내일 드디어 푸바오가 생애 첫 채혈을 할 건데, 어제까지는 수의사 선생님이 팔을 잡으면 푸바오가 팔을 놔버려서 훈련이 안 된다고 해서 오늘은 제가 직접 하려고 그래요. 자, 푸바오. 아유, 이렇게 잘 잡는데. <clears throat> 푸바오, 내일 채혈하는 날이 알겠니? 자, 아 해봐. 아, 아이, 그렇지. 잘했어. 자, 잠깐만, 푸바오.
A, you're adorable. B, you're so beautiful. C, you're a cutie full of charm. D, you're a darling, and E, so exciting, and F, you're a feather in my arms. G, you look good to me. H, you're so heavenly. I, you're the one I idolize. J, we're like Jack and Jill. K, you're so kissable. L is the love light in your
푸바오 기다리고 있었어? 야, 너무 착한데? 푸바오, 너무 착해.
O, I could go on.
<clears throat> 이제 마지막 단계인 채혈할 부분에 털을 깎는 제모 훈련, 자, 그리고 알코올 솜으로 소독하는 그런 훈련까지도 같이 겸해서 해야 됩니다. 푸바오 털 깎을 거야, 털. 이게 가위야, 가위. 쓱쓱쓱쓱. 아주 잘하네요. 쓱쓱쓱쓱쓱쓱. 쓱쓱쓱쓱쓱쓱쓱. 쓱쓱쓱쓱쓱쓱. 아우, 푸바오.
아, 이 정도는 전혀 문제 없어요, 푸바오는. 푸바오 알코올솜 냄새가 좀 날 거야. 알코올솜 냄새가 좀 날 거예요. 여기 띡띡. 아, 냄새. 알코올솜. 알코올솜. 어우, 잘 참는데, 푸바오. 이상한 냄새가 난다. 푸바오가 알코올 냄새에도 아주 잘 참고 있습니다. 그렇지. 따끔따끔합니다. 푸바오 따끔따끔 할 거예요, 내일. 꾹꾹꾹꾹꾹. 푸바오 너무 잘하네. 옳지. 따끔따끔해요. 아이. <laughs> 조금 약간 움찔거리는 게 있는데 푸바오 너무 잘 참고 있어요. 자, 따끔따끔따끔. 여기 푸바오 이거 신경 쓸 필요 없어. 자, 할아버지 보고 발 잡고 여기 살짝 놨네. 옳지. 자, 따끔따끔따끔 따끔따끔따끔. 와, 푸바오 너무 잘하는데? 내일 채혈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. 푸바오 너무 훈련 잘했어요. 옳지. 자, 내일 잘 참는 거야. 화이팅! 푸바오 화이팅! 화이팅! 자, 화이팅! <laughs> 잘했어. 됐어. 그만. 푸바오 훈련 끝. 훈련 끝났어요. 푸바오 어린이 훈련 끝났어요. 푸바오 이제 가서 쉬어도 돼. 푸바오 쉬고 있으면 이따 저쪽 방으로 가서 대나무 먹자. 푸바오. 아이, 내일 주사, 예방주사도 잘 맞았잖아, 그지? 푸바오. 응? 예방주사도 잘 맞았으니까 내일 채혈도 잘 할 거야, 그래? 응, 푸바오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검사해야 되니까 알겠지? 그렇게 좋아요. 아이고, 좋아, 좋아, 좋아. 알겠어. 푸바. 자, 조금 이따 이제 대나무 먹자. 됐어. 그만. 언제까지 긁어달라 떼를 쓸 거야, 푸바오? 에? 언제까지 긁어달라 떼를 쓸 거야? 이제 그만해. <laughs>